로또 당첨과 관련 있다고 알려진 대표적인 꿈의 종류와 그 의미 이 탄. 화면을 빠르게 두 번 터치해주세요. 첫 번째, 불꿈. 불은 열정, 성공, 번영을 상징하며 불길의 크기가 크면 클수록 더 큰 행운을 암시합니다. 피부에 타거나 불을 지르는 꿈 등 불이 활활 타오르고 그 불길이 거셀수록 길몽으로 여겨집니다. 특히 용광호의 불길처럼 강력한 불은 엄청난 대운을 의미한다고 합니다. 두 번째, 물 관련 꿈. 맑고 깨끗한 물은 재물의 흐름과 에너지 순환을 상징합니다. 맑은 물에서 수영하거나 물이 솟아나는 꿈 등 물이 맑고 많을수록 큰 재물운을 의미합니다. 반대로 탁하거나 더러운 물은 좋지 않은 꿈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. 세 번째, 용, 뱀 꿈. 용은 힘, 권력, 성공을 상징하는 신령스러운 동물입니다. 용이 하늘로 승천하거나 용을 타고 하늘을 나는 꿈은 평범했던 운세가 크게 호전되어 큰 성공과 행운이 다가오고 있음을 의미하는 대길몽입니다. 뱀꿈, 뱀은 변화를 상징하기도 하며 재물과도 관련이 깊습니다. 특히 뱀이 몸을 휘감거나 황금색 뱀을 보는 꿈은 금전운의 상승을 예고하는 길몽입니다.